그리고 넋을 놓고 있는 루시에게 말할 겁니다.
아, 네. 정말로 근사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요. 굳이 말하자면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 주변 경치가 변해나가는 것이 근사해요. 루시가 모르는 풍경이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천천히 거리의 모습을 둘러볼 수 있다는 사실이, 그런 것들이 무척이나 신기하답니다.
그리고 루시가 이어서 말을 합니다.
주인님, 정말 죄송합니다. 루시가 오늘 너무 떠들었죠? 죄송해요. 원래 성격은 사실 조금 침착한 편으로 제작 과정에서는 남을 이해할 줄 아는 넓은 포용력을 메인 컨셉으로 삼고 설계되었습니다만 분명 처음으로 주인이 되는 사람을 맞이해서 기뻤던 걸 거예요. 오랜만에 기동이라 그런지 상당히 들떠있기도 했고요.